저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
나 이제 다락문 하나밖에 없어.
기읍, 기읍.
예. 잠시만.
근데 내가 유튜브 재고랜턴 하나 만들게.
내 거 그거 없어졌다.
뭐?
내 그거, 그, 이거, 참나무 목재.
뭐? 참나무 목재? 몇 개?
어, 몰라, 사십 몇 개던가.
육십사 개 있는데?
어, 어디에? 해리, 여기는 내 거야.
야, 야, 우리 집을 반겨주는 재고랜턴.
빨리 와. 해리야, 빨리 와, 여기. 해리야.
이거 한번 체험해보렴, 혜리야.
해리야. 아, 빨리.
<laughs> 왜, 왜.
해리야. 여기 들어가.
십 초 할게. 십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땡.
빨리.
왔는데.
빨리 들어가.
잠깐 안에 들어가.
아, 진짜.
어, 계단이다. 지붕으로 가는 계단.
아, 진짜. 분위기 망치기, 씨. 진짜 제일.
야, 근데 내가 만든 자살터가 남아있다.
해리 올려!
뭘 울려.
해리 죽여.
아, 씨발. 아, 갑자기 여기 나왔다.
해리 죽여.
아니, 오자마자 이게 환영 파티냐.
혜리야,
야, 유티 죽여. <laughs> 아, 미안.
혜리야, 네가 저기 끼어서 한번 떨어지면 좋은 일이 일어날 거야.
싫어, 싫어. 닥치고 조용히만 해.
야, 누가 내 침대 넘었다.
미. 아무것도 안 했, 아, 아무것도 안 했다고, 진짜. 그대로라고. 야, 들어, 임마.
<laughs> 나 원래 해놨는데. 야, 누가 내 철 훔쳤냐?
니가 훔쳤잖아.
내 거다!
그래, 니가 니가 훔쳤잖아.
내가 내 거 어떻게 훔치냐. 너 갑자기 왜?
그러면 경기로 환영해주는 자살. 한기야, 빨리 들어가봐. 아주 재밌어. 너무 재밌었어. 너도 들어가봐.
나 들어왔는데. 뭐해? 야, 나 뭐해? 야, 누가 내 상자 열었냐?
누군가 열었다.
누구?
<laughs>
내가 이 철집을 먹어버려가지고
음.
누군가 열었다.
야, 여기 누구 할 사람?
니가 해라.
야, 야, 상자 옆에 있는 상자 만들려고 있는 거다.
해리 상자 위에 올라와.
야, 철로 만든 사람은 뭐, 그거
아, 아, 아!
걸,
아, 야!
안 먹었다, 안 먹었다. 얘가 먹었다.
아, 이 상자에 있는 거
내가 이 회복시킨다.
<laughs> 나 원래 다.
야, 여기 내 고기 내가 먹고. 내가 친구야, 미안하다. 잘 가라. 내가 다 먹어.
나 이제 니랑 뛰면 내가 이긴다.
안녕. 난 잘 거야. 빨리 자.
다이아 건물 만들 거다.
빨리 자! 난 한 세트를 입어. 나 철갑바 클라스.
공주님, 자주세요.
에헴. 바로 철가를 입은 박한기. 아, 헬이다.
예. 엘리베이터 이동. 야, 누구 철 있는 사람?
저요.
동경이, 양동이 좀.
나 이미 만들었는데. 아, 여기 있어. 빨리 와.
나도 이제
아!
아, 작업대 앞으로 지나가면 야, 유티야. 엉덩이, 어, 빌려줄게. 이따 돌려줘야 돼.
자, 여기. 아, 이거.
나 다녀올게.
나 농사 좀 해.
농사는 같이 하자.
야, 여기 소가 있어. 돼지도 있어.
근데 링겐이는 우리가 신품이라면서 우리가 더 템포를. 물떠온 가방은 나한테 줘.
나한테 주는 게 나을 텐데.
리티야, 농사를 농사를 같이 하는 게 좋.
잠시만.
알지?
같이 할래, 그냥?